알루미늄 용기나 식기는 가볍고 열전도성이 뛰어나서 요리할 때 매우 유용해요. 예를 들어 캠핑을 갈 때 알루미늄 용기를 많이 사용하죠. 특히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라면 끓이는 양은 냄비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열이 빨리 전달돼서 요리가 빨리 됩니다. 알루미늄은 녹이 슬지 않아서 좋지만 오래 사용하거나 날카로운 물건으로 긁히면 코팅이 손상될 수 있어요. 이렇게 코팅이 손상되면 알루미늄이 유출될 수 있어서 건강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 사용할 때는 뜨거운 물에 5분 정도 끓여서 코팅을 강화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산도나 염도가 높은 음식을 보관하면 알루미늄이 유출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오래된 용기나 긁힌 용기는 그냥 버리는 게 안전합니다. 알루미늄은 대부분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일부는 몸에 축적될 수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어요. 유방암, 호르몬 변화, 신장질환, 골연화증, 신경독성, 알츠하이머 등의 위험이 있거든요. 따라서 알루미늄 용기를 사용할 때는 주기적으로 상태를 점검하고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주의사항을 지키면서 사용하면 알루미늄 용기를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프라이팬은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음식이 잘 달라붙지 않죠. 그래서 많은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코팅은 시간이 지나면 손상될 수 있어요. 오래 사용하거나 긁히면 코팅이 벗겨져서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유해물질은 몸에 들어오면 쉽게 배출되지 않고 신장 독성이나 생식기능 저하, 호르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이런 유해물질이 몸에서 최소 4년 이상 머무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 해요. 따라서 오래된 프라이팬이나 스크래치 난 프라이팬은 버리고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도 날카로운 도구로 긁히지 않도록 주의하고 부드러운 주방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세미는 자주 교체해야 하는데 매주 한 번씩 교체하는 게 좋아요. 수세미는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있고 항상 습기가 많아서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에요. 한 연구에 따르면 수세미에는 엄청난 양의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서 대장균이나 살모넬라균 같은 식중독균이 다수 검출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수세미를 자주 교체하지 않으면 세균을 퍼뜨릴 위험이 큽니다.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씩 끓는 물에 삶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살균해줘야 해요. 독일의 한 연구팀에 따르면 수세미에 500억 개의 세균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 해요. 살균할 때는 끓는 물에 5분 정도 삶거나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면 대부분의 세균이 제거된다고 해요. 플라스틱 재질의 수세미는 뜨거운 물에 넣으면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멜라민 수지 식기는 가볍고 단단해서 많이 쓰이죠. 예전에는 포장마차나 분식집에서 많이 봤던 화려한 색상의 플라스틱 용기가 바로 이 멜라민 수지 식기예요. 내열성도 강하고 가벼워서 많이 사용되는데 문제는 멜라민과 포름알데히드로 만들어져 있어서 오래 사용하거나 손상되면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외선 소독기나 식기세척기에서 오래 노출되거나 산도가 높은 음식을 담으면 안 좋아요. 식약처에 따르면 멜라민 식기는 자외선 소독기에서 오래 노출되면 변색과 균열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식기세척기에서 강한 마찰을 주면 유해물질이 유출될 수 있어요. 또 산도가 강한 식초나 김치 같은 음식을 오래 담아두면 포름알데히드가 노출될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해야 해요. 오래된 멜라민 식기는 그냥 버리고 세척할 때도 부드러운 세제로 살살 닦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멜라민 수지 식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일회용 페트병은 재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일회용 페트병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재사용하면 세균 오염이 쉽게 일어나고 내구성이 떨어져서 여러 번 사용하면 더 위험해요. 페트병을 여러 번 사용하면 플라스틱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고 그곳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미개봉한 일회용 페트병도 30도에서 24시간 방치하면 세균이 엄청 늘어난다고 해요. 한국수자원공사 실험에서도 페트병 생수를 한 모금 마시고 24시간 놔두면 기준치의 400배 이상의 세균이 검출됐다고 해요. 그래서 일회용 페트병은 한 번 쓰고 빨리 버리는 게 가장 안전해요. 군대에서도 일회용 페트병을 수통 대신 사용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세균 오염 위험이 높아서 사용하지 말라고 권장했어요. 따라서 일회용 페트병은 빨리 마시고 바로 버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회용 페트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